네, 안녕하세요. 뜨개촌 놀이터입니다. 오늘 우리 땅콩 밭입니다. 땅콩 캐는데 <laughs> 우리 남편은 또 저쪽으로 가고 있네요. <laughs> 아랫마을 성님은 고구마 순 따시고. 아, 제가요, 아니 올해는 진짜 실수 연발입니다. 이게 <laughs> 김장 무라고 심은 게 알타리를 심어 놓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또 다시 심어가지고 이제 이렇게 삐줄삐줄 나고 있어요. 아, 고구마 저쪽 편으로 우리 배추도 한번 보여드릴까? 배추는 그래도 이쁘네, 성님?
배추 잘 됐어.
어, 그냥 저기 한 대로. 아유, 콩도 이거 노르름해지는 거 봐. 여기처럼 이렇게 예쁘면 좋은데 저 안에는 벌레가 다 파먹어가지고, 아우, 배추가 제법 예뻐집니다. 배추가. 배추 두 골인데, 아, 이제 속이 차기 시작하고 이제 이렇게 아무라지면은, 아, 요런 건 제법. 비가 올해는 자주 와서 배추는 그런 대로 그냥. 음. 아, 음. 배추가. <laughs> 아, 여기는 제가 늦게 옮겨 심었더니요. 이렇게 이제 여긴 늦, 늦게 이게 자를 잘게 되겠죠. 배추. 아, 여기 이제 고구마도 캐야 되고요. 아, 우리 비싼 인력 우리 조카님들이 지금 땅콩을 따고 있는 중입니다. 우리 서방님은 캐고 있고 조카들은 따고 있고. 땅콩을요 어디 보여줘야 될까? 음. 여기 지금 캐기 직전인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직 여기 캐 들어오고 있는데 여기 이런 식으로, 아, 이게 이렇게 여기, 아우, 여기는 제법 캐 먹었네. 캐서 먹고 저렇게 껍질 버리고. 아우, 어머, 여긴 거짐 다 캤네. 아, 여기 알맹이도 없겠는데. <gasps> 세상에. 저번엔 뜨문뜨문 했는데 이게 삼, 사일 사이로 이렇게 막, 아우, 다 캐서 쓸만한 건 다 먹었네. 아, 이거 어떡해. 아, 참. 아, 이제 콩이 노르름해져가지고 토란. 아, 이게 지금 여기까지 캐면은 그냥 겨우 먹을 거 나오겠습니다. 올해는. 올해는 어, 여기도 뭐가 이렇게 팠네. 여기도 땅콩 있는 줄 알고 이렇게 땅을 팠나 봅니다. 그러니까 올해는 좀 적게 심은 데다가 이렇게 뭐가 그랬는지 그냥 이렇게 군데군데 다 쓸만한 건 다 캐먹고 다 먹지 못한 건 버리고 막 이렇게 다 파놨어요. 아, 두더지도 일궈놓고. 음. 우리 잘생긴 조카, <laughs> 조카들, 우리 서방님 여기 한번 쳐다보세요.
<laughs> 다들 지금 날이 뜨거워져 가지고 다들 지치기 직전입니다. 그래서 별로 <laughs> 반응이. <laughs> 아, 아까 지금 날씨가 아침으로는 추웠다가 너무 갑자기 뜨거워져 가지고 여기가 더 재밌어 보입니다. 음, 자연스럽게.
광고도 안 나오고.
아,
광고도 안 나오고.
아, 제 제목, 아, 내가 캐던 거까지 보여드리고, 그래도 여기에서 이만큼 캐고 이제 또 요막 여기 얼마 안 돼가지고 이제 여기 캐고 끝내겠습니다.
아, 그,
네, 감사합니다.
요즘에 평소에도 안 운동하고.